부동산 시장이 꽁꽁 얼어붙었다는 소식 최근 들어 자주 전해드렸죠. 그만큼 서울 아파트값도 떨어지고 있고요.
하지만 서민들에겐 그런 뉴스가 실감나지 않을 정도로 내 집 마련의 꿈이 멀게만 느껴지는 경우가 많죠.
네, 그러다 보니까 복잡한 도심을 떠나서 한적한 교외로 눈을 돌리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. 여기에 더해서 아예 내 집은 내가 짓겠다고 나서는 분들까지 있다고 하네요.
전세 얻기도 어려운데 어떻게 집을 직접 짓나 싶으실 텐데요. 요즘은 비교적 적은 비용으로 실속 있게 아담하게 집을 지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. 조빛나 기자, 그런 집에 사는 분들 얘기 직접 들어보셨다고요?
네. 네, 직접 찾아가 봤는데요. 나만의 집에서 정말 개성 있는 집에서 살고 싶다는 꿈 누구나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텐데요. 하지만 집을 짓는다는 게 비용 부담이 클 것 같아서 망설이게 되죠. 요즘은 다양한 건축 공법이 나왔기 때문에 그리 어려운 일도 아닙니다. 조립식으로 지어서 열흘 만에 입주할 수 있는 한옥에 땅이 좁아도 마당까지 있는 3층짜리 집을 지을 수도 있습니다. 도시에서 사는 사람들이 가진 집에 대한 꿈 들어봤습니다.
마당도 넓고 아이들도 놀 수 있는 전원주택 같은 곳? 네. 그런 데 살고 싶어요.
집값 너무 비싸니까요. 네, 반값이라면은 저도 한번 지어보고 살고 싶어요.
세련된 모습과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마당을 가진 집.
와.
전통미를 간직한 멋스럽고도 편안한 집. 이젠 꿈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
현재 여러 주거 형태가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. 땅콩집이나 외콩집이나 또 반값 한옥 등 여러 유형이 있습니다. 근데 이 공통점은
이름도 좀 색다르네요.
네.
자신의 그 예산 안에서 자신의 라이프스타일을 반영한 주택 유형들이 더더욱 각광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한번 볼까요? 나비축제로 이름난 전남 함평의 한 마을. 한옥이 참 많죠?
여기가 예전에 160년 된 집인데요. 제가 여기 복원한 지가 한 7년 정도 됐는데 벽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문틈 부분 이런 부분들에 아주 단열이 안 돼가지고 바람이 아주 숭숭 들어오는
한옥의 단점이죠, 저게.
네.
네.
그런 집이었습니다. 최근에 진 단열 패널로 진 하루한옥입니다.
예, 이제 등장한 한옥인데요.
예, 벽체 소리가 흙 소리가 안 나고 이 패널 소리가 납니다. 벽 두께가 20cm입니다. 20cm 벽 두께에 그 단열층으로 말미암아서 집 안이 아주 후원하고 따뜻하다는 거예요.
한옥의 단점을 보완한 새로운 한옥이군요.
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
그 가운데서 서울서 살고 있는 유인선 씨가 노후 생활을 위해 지은 한옥집 구경해 볼까요? 황토로 벽을 발랐고 복층 구조로 멋을 냈습니다.
네.
이제 공직생활을 끝내고 내려왔을 때 나름대로 제 서재도 필요하고 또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복층을 제가 이 설계하고 짓는 사람한테 부탁을 해서 그렇게 지었습니다.
여긴 한옥으로 황토 찜질방 같이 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난방비도 아주 저렴하고 단열 효과도 좋아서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살기는 참 적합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이런 식으로 몇 년 새 새로 지어진 한옥만 18채인데요. 새로운 한옥으로 이사 온 다음 효과 톡톡히 보고 있다는 집을 찾아가 봤습니다.
황토벽이 있으니까 꽃가루 알레르기도 덜 걸리는 것 같아요.
아이들 아토피나 비염도 좀 완화하는 효과가 있겠어요.
그리고 또 아토피도 조금씩 났는데 여기서는 아토피가 안 나오더라고요.
이 덕분에 7명의 가족들 모두 대만족이라고요.
아니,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뭐 불도 안 떼고 그래도 옛날 집 비교하면 훨씬 편하지.
재료비 절감, 그 다음에 공기 절감, 인건비 절감, 이 세 가지 요소를 다 절감을 해서 절반 가격까지 다운을 한 겁니다. 5일 내지 10일이면 입주가 가능하게.
그래서 저렇게 한옥마을이 생겼나 봐요.
네, 조립식이다 보니까 이렇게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었는데요. 99제곱미터를 짓는데 1억 8천만 원이 들었다고요. 요즘은 지자체에 따라서 한옥을 지을 경우 일정 금액을 지원해 주기도 한다고요. 경기도 용인의 한 주택, 특이한 외관을 가졌죠.
크지 않고 딱 필요한 공간이 있고 그리고 마당이 있어서 흙을 밟을 수 있는 그런 곳이 주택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지금은 이게 아무것도 없는데 봄에는 여기다 상추랑 뭐 고추랑 방울토마토랑 그런 걸 심어서 애들 보고 직접 좀 키워보라고 이렇게 밭을 3개를 만들어줬어요.
땅콩 모양에서 한 집만 있다고 해서 외콩집이라고 불리는데요. 복잡한 도심 생활에 지친 김지한 씨 부부가 자리 잡은 곳이죠.
아파트 살 때는 그 가족들끼리 그냥 동선이 하나인데 여기는 이제 1층을 제가 거의 다 쓰니까 아주 편해요. 저만의 공간이 생긴 것 같아서.
3층으로 지어진 외콩집은 버릴 것 하나 없는 공간 활용이 특징인데요.
그렇습니다. 또 반층을 올라오면 반층 위에는 작업실, 그리고 반층 위, 그러니까 주방 2층은 주거 공간, 안방하고 아이들 방 2개.
안내를 부탁했습니다. 아기자기한 공간들과 단순한 멋이 살아있네요.
조금 이따 다락에 노는 거 찍으러 굉장히 조촐하죠, 저희 안방.
심플합니다.
네.
여기 다락입니다.
네, 여긴 이 집의 가장 자랑할 만한 곳인데요.
서울 도심의 토지 가격보다 20% 30% 정도의 가격으로 서울 외곽의 땅을 구입하시고요.
바로 다락입니다.
평당 400만 원 정도의 공사비를 책정해서 공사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
용인 동백지구의 경우 148제곱미터를 짓는 경우 4억 6천만 원 정도가 든다고요.
서울 외곽으로 조금만 벗어나면 적은 비용으로도 내 집을 지을 수 있다는 거죠.
가족들마다 자기만의 공간이 생기고 또 다 같이 또 화합할 수 있는 공간도 가장 이상적인 그 집의 형태가 아닐까요, 그게?
어떠세요? 새로우면서도 큰 돈 들이지 않고 지을 수 있는 집, 주목받고 있는 이유 다 있었네요.